기존 듀얼 스피커에서 iPlay 육십으로 넘어오면서 네 개의 쿼드 스피커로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이죠.
You may rise at the price of everyone else falling down.
테크는 말방구. 안녕하세요. 대신 사는 남자 대신남. 이번엔 가성비로 유명한 iPlay 육십 태블릿을 구매해봤습니다. 해당 제품에 대한 문의가 많았지만 글로벌롬이 아닌 중국 내수용 모델만 판매하고 있어 사실 구매하기가 저 역시 꺼려졌는데요. 하지만 놀라운 건 중국 내수용을 구매했음에도 도착한 건 글로벌롬이었습니다. LTE 태블릿 iPlay 육십은 전세대 모델과 비교해 어느 정도 차이를 보일까요? 구매하는 게 맞긴 한 걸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테크는 말방구. 자, 이번에 구매한 제품은 바로 올더큐브에서 출시한 iPlay 육십 LTE 태블릿이 그것입니다. 직구 가격은 십육만 사천 원으로 전세대와 가격을 비교해보면 iPlay 오십 프로가 십육만 사천 원으로 동일, 그보다 한 단계 더 높은 iPlay 오십 프로 맥스는 십칠만 팔천 원으로 약 이만 이천 원 정도의 차이를 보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iPlay 육십 프로 모델이 아니라는 점이겠죠. 그래서 가격도 전세대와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저렴합니다. 그럼 이번 제품의 패키지 구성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패킹 박스는 좀 더 슬림하면서 넓어졌습니다. 박스를 개봉하면 제품의 본체, 사용 설명서, 십 와트 어댑터, 충전 케이블 및 유심 툴로 구성됐습니다. 제품은 십팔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하지만 어댑터는 십 와트라는 사실이 조금 아쉬웠는데요. 전체적인 사이즈는 가로 이백오십구 점 일 밀리미터, 세로 백육십삼 점 칠 밀리미터, 두께는 칠 점 구오 밀리미터로 전세대 팔 점 사 밀리미터와 비교해 약 영 점 사오 밀리미터 정도 더 슬림해졌습니다. 중량은 오백이십 그램으로 전세대 사백육십육 그램에 비해 약 오십사 그램 정도 더 무거워졌습니다. 화면 사이즈가 더 커지고 배터리 용량이 증가된 거에 비하면 중량은 충분히 이해할 만했습니다. 저렴한 가격 대비 전체적인 소재는 역시 메탈을 사용해 저렴해 보이지 않는다는 점은 전세대와 동일했습니다. 다만 트리플 카메라가 탑재되면서 카툭튀는 도드라지게 보였습니다. 또한 태블릿 상단에 마치 안테나처럼 보이게 라인을 준 디자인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버튼 구성을 보면 좌측에는 전원 및 볼륨 버튼, 상단에는 마이크 및 유심 슬롯, 우측에는 마이크, 유에스비 이 점 영 타입 씨 포트로 구성됐습니다. 전세대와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 바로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포트가 없어졌다는 점이겠죠. 그럼 과연 이번 제품의 디스플레이 품질은 어떨까요? iPlay 육십은 십 점 구 인치, 약 십일 인치 사이즈로 전세대 십 점 사 인치 대비 조금 더 넓어졌습니다. 해상도는 이천 곱하기 천이백, 주사율은 육십 헤르츠, 패널은 아이피에스 패널이 사용됐습니다. 스펙상의 밝기는 삼백사십 니트로 전세대 삼백오십 니트와 미세한 차이를 보이지만 실제 측정 장비로 측정을 해본 결과 전세대는 오히려 스펙보다 더 높은 삼백칠십오 니트가 측정됐다면 이번 모델은 삼백팔 니트로 더 어둡게 측정됐습니다. 실제 두 제품을 사용해보면 확실히 iPlay 오십 프로 모델이 더 밝게 느껴졌습니다. 후속 모델이지만 뭔가 아쉬움이 남는다 할까요?
하지만 사운드는 달라졌습니다. 기존 dual 스피커에서 iPlay 육십으로 넘어오면서 네 개의 쿼드 스피커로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이죠. 항상 iPlay 태블릿 시리즈는 사운드에 있어 아쉬움이 남는 모델이었다면 이번 라인업은 그런 인식을 완전히 깨버렸다고 할까요?
You may rise at the price of everyone else falling down, but I'm not going down with you.
이 정도면 플래그십 태블릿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입니다. 넷플릭스 해상도 역시 확인해봤습니다. 와이드와이 엘원 인증으로 최대 FHD 해상도까지 시청 가능했습니다. 디즈니 플러스, 쿠팡플레이, 티빙, 웨이브 등 대부분의 오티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었는데요. 그럼 이번 제품의 스펙과 성능은 어떨까요? 제품의 스펙을 확인하기 이전 라인업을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iPlay 시리즈는 일반 모델, 프로 모델, 그리고 프로에서 일부 성능이 향상된 프로 맥스 모델까지 총 세 가지 라인업이 있습니다. 지금 판매 중인 제품은 일반 모델로 iPlay 육십 시리즈 중 가장 기본 모델입니다. 해당 제품의 에이피는 유니소크에서 제작한 티 육공육이 사용됐습니다. 일 점 육 기가헤르츠의 코어가 총 여덟 개로 구성된 모델이죠. 램은 천육백 메가헤르츠를 지원하는 엘피디디알 포엑스 사 기가바이트, 사 기가바이트? 이런 상품 페이지에서는 마치 십이 기가바이트처럼 표시해놨지만 사 기가바이트의 물리적인 램과 팔 기가바이트의 가상 메모리를 더한 값을 올려놨습니다. 그간 테스트해봤지만 가상 메모리는 사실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서 사 기가바이트 메모리는 솔직히 믿기 어려운 스펙입니다. 스토리지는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가 사용됐습니다. 읽기는 사백이십팔, 쓰기는 이백칠십 메가바이트 per sec 정도의 속도를 보여줬는데요. 외장 슬롯을 지원하는 만큼 저장 공간은 확장 가능합니다. 그럼 과연 실제 성능은 어느 정도 나올까요? 프로세서를 테스트하는 긱벤치 식스부터 돌려봤습니다. 그 결과 multi-core는 천삼백오십팔 점, single-core는 삼백육십팔 점을 보여줬습니다. 전세대 오십 프로 맥스와 비교하면 multi-core는 약 사십이 퍼센트, single-core는 약 구십사 퍼센트 정도의 성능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전반적인 오피스 성능을 테스트하는 피씨마크는 어떤 결과를 보여줄까요? iPlay 육십 모델의 경우 총점 육천구백사십오 점, 하지만 전세대 iPlay 오십 프로 맥스의 경우 총점 구천오십이 점으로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성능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이번엔 그래픽 성능을 테스트해봤습니다. 쓰리디마크 와일드 라이프 벤치마크에서는 iPlay 육십 모델이 총점 사백십삼 점, 평균 프레임은 이 점 사팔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그에 반면 전세대 모델은 총점 천이백삼십오 점, 평균 프레임은 칠 점 사 프레임으로 약 백구십 퍼센트 정도의 성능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테스트를 해봤지만 역시나 성능의 벽은 상당했습니다.
이 정도 성능이라면 동영상 감상 혹은 내비게이션 용도라면 모를까 조금 더 사양이 높은 어플을 실행하기에는 어려움이 많아 보입니다. 게임 벤치 역시 돌려봤습니다. 지에프엑스 프로그램으로 총 네 개의 게임을 테스트해본 결과 표에 보이는 것처럼 많게는 세 배, 적게는 두 배 정도의 프레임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전세대 모델 역시 게임을 위한 제품이 아니라는 걸 감안하면 어느 정도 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카메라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개선됐습니다. 기존 제품은 전후면 싱글 카메라였다면 iPlay 육십부터는 후면 트리플 카메라가 탑재됐기 때문이죠. 메인 카메라는 천육백만 화소로 동일하지만 거기에 추가로 이백만 화소 접사, 이백만 화소 광각 카메라를 넣었습니다. 전면 오백만 화소 카메라는 전세대와 동일했습니다. 다만 동영상 촬영에 있어 전세대는 투케이 삼십 프레임까지 지원했다면 이번 모델은 풀에이치디 삼십 프레임까지만 지원합니다. 다양한 화각의 카메라를 탑재해 활용도를 높였다는 점은 칭찬할 만했습니다. 그럼 센서는 어떨까요? 기본적으로 이번 제품은 엘티이를 지원, 국내에 유심을 넣으면 전화, 문자, 데이터에 이르기까지 별다른 문제 없이 바로 사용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티 육공육 에이피의 경우 브이오엘티이를 지원하지만 국내에서는 브이오엘티이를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그에 반면 전세대 육십 프로 맥스의 경우 유심 인식과 동시에 브이오엘티이를 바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제품은 기본적으로 엘티이를 지원하는 만큼 독립적인 네트워크를 활용, 내비게이션 용도로 사용 가능합니다. 다만 전세대와 동일하게 지피에스는 탑재하면서 방향 센서는 넣지 않았다는 점은 여전히 아쉬운 점으로 남았습니다. 이로 인해 차선이 복잡한 도로 혹은 고가도로 밑에서 주행할 경우 위치 인식을 잘 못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이죠. 배터리는 칠천 밀리암페어로 전세대 대비 천 밀리암페어가 늘어났습니다. 충전 속도는 최대 십팔 와트, 하지만 무선 충전은 여전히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럼 이번 제품 대신남에서 평가를 해봤습니다. iPlay 육십은 전세대와 비교해 사운드에 있어서는 확실히 개선된 제품이었습니다. 다만 사 기가바이트 램 용량은 성능에 치명적일 뿐 아니라 티 육공육 에이피 역시 투케이 해상도 태블릿을 사용하기에는 부족함이 많은 모델임은 부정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또한 국내에서 브이오엘티이 사용이 어렵다는 점도 구매를 꺼려지게 만드는 요인이라 할 수가 있겠죠. 다만 넷플릭스 및 오티티 서비스를 사용, 영상을 시청할 목적이라면 꽤나 괜찮은 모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기다려 헬리오 지구십구를 탑재한 iPlay 육십 프로 모델을 구매하시는 게 정신건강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상품 페이지에서 보면 전용 펜을 지원하는 만큼 전세대와 확실한 차별점도 있어 보이니까 말이죠.
대신남에서 알아본 iPlay 육십 태블릿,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다음엔 케이스를 제외한 모든 부품을 알리에서 구매해 조립해본 알리발 게이밍 데스크톱 편을 준비해봤습니다. 대신 사는 남자 대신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루 왼종일 찾는데도 아직 주말이 안 끝났잖아. 나 진짜 심심해. 너무나도 심심해. 미쳐버리겠네 정말.
우리 손자 심심하면 할애비랑 끝말잇기나 한번 할까?
까, 까치 오 초 안에 대답하세요. 지면 홍삼 캔디 이 주간 압수.
아, 아니 저 새끼가.
치즈 퐁듀. 주 주말에는 말방구.